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은 또 계속해서 제 박사과정 때 어떻게 공부했는지 박사 공부과정 시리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이야기죠. 여섯 번째. 아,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 이야기인데, 자, 계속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어, 박사과정에 어, 그렇게 첫 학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도교수를 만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공부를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상의를 해야죠. 자, 상의를 하는데, 자, 중요한 건 이제 어, 학점 트랜스퍼예요. 학점 트랜스퍼. 학점 트랜스퍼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그 미국의 석사과정과 미국의 박사과정의 차이를 어, 좀 알려드릴게요. 자, 한국은 학부를 마치고 석사에 들어가죠. 석사 한 이 년 하고 석사 마친 다음에 그 위에 박사과정 있죠. 박사과정 좀 오래 하잖아요. 그쵸? 근데 미국은 이게 석사 위에 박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자, 학부를 마친 상태에서 이, 이게 출발선이라고 생각하면 학부를 마친 상태에서 한 이 년 정도 하면은 석사가 되는 거고, 한 오, 년, 오, 육 년 하면은 이게 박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석사 과정이 따로 있고 박사 과정이 따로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오십 위권에서 석사를 했죠. 그리고 나서 다른 학교 십 위권으로 박사를 옮겨갔죠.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결국에 전학을 간 거예요. 전학. 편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A라는 학교 오십 위권에서 이 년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석사를 받았기 때문에 B라는 학교 십 위권으로 박사과정을 들어간다면 그 박사과정 삼 학년으로 편입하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이 개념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어, 석사 위에 박사가 있는 게 아니라 석사과정 따로 박사과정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석사를 거치지 않고 처음부터 박사 할 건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direct 피에이치디 과정에 들어가면 그냥 석사 없이 박사를 바로 따는 거예요. 따는 건데, 물론 이렇게 되면 들어가기 어렵겠죠. 제가 이 실력이 안 돼서 석사부터 들어갑니다. 다른 학교 오십 권에 석사를 마친 다음에 그때 쓴 논문과 그때 쓴 학점을 가지고 이제 십 위권에 도전한 거죠. 그래서 붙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어, 그 학교 삼 학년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학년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 여기서 또 굉장히 지금 논란이 되는, 굉장히 논란이 되는, 어, 발언을 하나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얘기 할 때마다 악플과 뭐 싫어요 테러를 하도 많이 당해서 제가 이 얘기 할 때마다 굉장히 그 고민되는데, 그래 내가 경험한 건데 어쩌겠어. 그래서, 어, 일단 내 경험한 거니까 그렇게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석사를 하고 들-, 이렇게 미국에 오잖아요. 그러면 미국 박사과정에서 한국에서 석사한 거를 잘 인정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한국에 석사를 하-, 하신 분들은 미국 오시면 미국 박사과정 삼 년 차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통은, 대부분은 미국 박사과정 일 년 차부터 시- 다시 시작해요. 그러니까 즉 한국에서 받은 석사는 잘 인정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석사하면은 미국에 석사 다시 해야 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런 학교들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석사는 사실 석사 찍고 오시는 것보다 웬만하면 미국으로, 어차피 박사 하실 거면 미국에서 어 석박 통합으로, 그러니까 direct 피에이치디를 한 방에 끝내든지 아니면 미국에서 석사를 한 다음에 미국에서 박사를 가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시- 시간을 너무 뭔가 시간을 너무 낭비하게 되죠. 한국에 석사를 찍고 오시면요. 하지만 미국 석사 갈 능력조차 안 되시면은 한국에 석사하는 게 낫겠죠. 그러면서 한국에 석사하면서 뭐라도 건덕지라도 논문이라도 써놓고 뭐라도 이렇게 프로젝트 경험 만들어 놓는 게 아무래도 이제 미국 대학원에 입학하는데 뭐 미국으로 다시 석사를 가든지 어 미국에서 이제 박사과정을 들어가든지 할 때 한국에 석사과정 있으면 아무것도 없는 사람보단 낫겠죠. 하지만 가급적이면 능력이 된다면 미국에서 바로 석사를 하든지 미국에서 석박 통합을, 즉 direct 피에이치디를 바로 하시든지 이렇게 하시는 게 시간 면에서는 굉장히 좋다는 거죠. 시간 면에서 많이 좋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네요. 아시겠죠? 하지만 이 얘기 할 때마다 하, 너무나 저도 그 한국에 석사하시는 분들이 워낙 그 자기가 자기가 한국에 석사 중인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막 기분이 나빠. 그러니까 막 악플이 쏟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이 얘기할 때 굉장히 고민, 고민한, 고민되지만 그래도 내가 경험한 걸 얘기해, 내가 경험한 거 얘기해야지. 얘기한 거 해야 사람들도 내 간접 경험을 듣, 듣, 듣겠죠. 하지만 어, 어디, 어디까지 내 개인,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안 그런 학교도 있겠죠. 뭐 한국에서 한 석사를 인정해주는 뭐 학교도 있을 수 있겠죠. 제가 뭐 미국에 있는 모든 학교를 다녀본 건 아니지만, 하지만 제가 경험하기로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박사과정 입학했을 때 저는 미국에서 오십 위권에서 석사를 하고 그 학기에 입학을 했는데, 한국에서 석사 마치고 같이 입학한 그 동기들이 있었어요. 박사과정 입학한 동기들이. 근데 그분들이 어, 되게 많았어요. 한국, 보통 이제 한국에 석사를 하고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저처럼 미국에서 석사하는 사람보다, 그러니까 한인 유학생 입장에서는 어, 미국에 석사하는 사람들보다 한국에 석사하고 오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이게 한국에서는 그렇게 하고 오는 게 마, 마치 유행처럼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말을 해, 한국에서는. 아, 미국에서 박사 할 거면은 석사는 한국에서 찍고, 찍고 가야지. 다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많이 하는데, 어, 미국에서 박사 가면은 한국 석사를 인정 못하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 그런 경험을, 경험이 잘 전달이 안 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입학 동기들이 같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박사 과정에. 근데 저는 미국의 석사를 이 년 만에 끝냈고, 박사는 사 년 만에 끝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석사 마치고 오신 분들도 한국에서 한 이 년 석사하고 온 거잖아. 같은 출발선에서 출발했는데 나는 사 년 하고 이제 내가 한 그 삼 년 차 정도 됐을 때, 박사가 삼 년 차 정도 됐을 때 나는 이제 졸업 얘기가 나오는 거야. 교수가 이제 아, 너 이제 졸업 너무 마무리하고 이제 사 년, 사 년 채우면 어, 나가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나와서 이제 저는 어, 사 년 딱 채우고 이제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 한국에서 석사 마치고 온, 온 사람들은 이, 이 같이, 같이 사 년이 돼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졸업을, 졸업 얘기도 안 나오고 거의 보니까 육 년까지 해야 되는 거야. 육 년까지. 그러니까 이 사 년 차 지나가면서 또 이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기 시작하는 거야. 왜냐면 똑같이 입학했다니까. 근데 한국에 석사하시고 온 사람들이 대부분 거의 전원이 육 년 했어, 육 년. 그러니까 한국에서 석사 이 년 하고 왔는데 이미 미국에서 박사 육 년을 하니까 뭐 대학원만 팔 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나는 이제 그거에 비해서 이제 미국에서 석사한 걸 다 인정받아서 어, 미국 그 박사과정에 삼 년 차로 편입을 한 거니까 결국 저는 사 년만 하고 나가게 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보다 이, 똑같이 입학했는데 내가 이 년 먼저 졸업, 졸업하니까 이 사람들이 아직도 날 미워해. 그때 그 얼마나 이 사람들이 자존심도 세고 그 되게 이렇게 그런 사람들인데 나, 나보다 이 졸업을 이 년 늦게 했으니까 이 사람들이 날 미워한다니까. 그래서 아직도, 아직도 이 사람들이 나한테 연락을 안 해. 그, 그때 좀 틀어졌었어. 왜냐면 아, 나는, 나는 그때 뭐, 뭐 내가 자랑한 것도 아니고 내가 뭐, 뭐 사 년 만에 졸업한 거 자랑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물어봐. 막 사람들이 뭐 서로 이렇게 한인들 사이에 이렇게 소문이 이렇게 빠르니까. 그래서 뭐 너, 너 졸업한다며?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아, 예, 저 이제 졸업합니다 하니까 이 사람들이 그때부터 나를 막 미워하는 거야. 미워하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 입학했을 때 이 한인 학생의 모임에 나갔는데 이제 서로 막 이제 막 자기소개하고 막 그러잖아. 근데 이 한국에 석사하고 오신 분들 대부분 한국에서 되게 좋은 데서 석사를 했어. 막 거의 대부분 한국에서 뭐 top five 안에 드는 굉장히 좋은 데서 석사를 하고 석사 찍고 온 사람들 말, 말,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자존심 되게 세. 세고, 근데 나는 오십 위권에서 석사를 하고 왔는데 이분들이 한국에 석사하고 오신 분들이 미국에서 오십 위권의 석사를 막 무시하는 거야. 아, 뭐 그, 그런 데는 뭐 한국의 웬만한 중위, 중위권보다 더 구린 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만큼 이제 한국에서 top, top school에서 석사하신 분들이 되게 자부심도 있고 되게 어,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막, 막 오십 위권에 내 석사를 학교를 막 무시하는 거야. 막 내려다보고 그랬어. 근데 미국 교수님들 눈에는 안 그래요. 왜냐면 미국 교수님 입장에서는 미국에서 십 위권 학교나 미국에서 오십 위권 학교나 같은 미국 교육 시스템이기 때문에 서로 학점 교류가 되게 잘 돼 있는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이제 석사 때 공부했던 그 내용을 그 성적 증명서를 뽑아가지고 지도교수한테 각 보였더니 딱 보더니 아, 이거 학점 연계가 다 잘 돼 있어. 그래가지고 어 이 과목은 우리 학교 이 과목이랑 같- 동급이고 이 과목은 동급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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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급. 그래서 전부 내가 석사 때 들었던 모든 수업 everything을 전부 학점 트랜스퍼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오십 위권에 들었던 수업들이 전부 십 위권에서 그 박사과정에서 들었던 수업과 동일한 걸로 전부 다 인정이 돼서 저는 석사를 모두 인정받았어요. 모두 인정받아서 결국에 그 십 위권의 박사과정에 삼 년 차로 올라가게 되죠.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석사하고 오신 분들은 근데 그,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막, 막, 그 중에 어떤 형은 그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막 지도교수랑 거의 막 관계가 틀어질 정도로까지 막 왜 안 해주냐고 막 싸웠어. 싸웠는데 막 버럭버럭 우기면서 한국에서 들었던 뭐 수업 뭐 교과서랑 막 숙제한 거랑 다 보여주면서까지 이렇게 했는데 왜 인정 안 해주냐 막 버덕버덕 해가지고 한두 과목 인정받는 형, 형이 있었다는 어 얘기가 있어. 근데 그게 다야. 그게 다지 뭐 한국에서 한 이 년 정도 한 거를 다 인정해주지 않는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국에 석사하고 오신 분들은 미국에서 어 한마디로 대학원 첫 학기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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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차이가 있는 걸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웬만하면은 어, 저는 저라면 아, 뭐 이걸 제가 또 뭐 뭐 뭐 뭐가 정답, 인생의 정답이다 말할 수는 없지만 가급적이면 어차피 대학원 할 거면 미국에서 대학원을 시작하는 게 시간적으로 훨씬 이득이다 라는 거죠. 하지만 한국에 석사하신 분들도 물론 그들만의 이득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한국에서의 네트워크, 한국에서의 석사 동문. 이게 다시 한국 돌아가실 분들은 대학원 동문의 어떤 네트워크가 있으니까 그 점, 그 점은 괜찮겠죠. 저는 한국에 뭐 대학원 동문 네트워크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또 돌아가실 때는 그 점에서 좀 유리하겠죠. 하지만 거꾸로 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 저는 동문 네트워크가 두 개잖아요. 석사 동문 네트워크 오십 위권, 십 위권에서 박사 동문 네트워크. 그러니까 저는 또 미국에서는 좀 제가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장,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좀 오늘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석사 때 학점을 저는 다 트랜스퍼 받아서 박사과정 어, 그 삼 학년 어, 급으로 올라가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총 어, 석사 때는 이 년, 박사 때는 사 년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총 육 년을 했는데 보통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팔월에 입학, 오월 졸업이죠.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정확히 말하면 육 년이 아니라 오 년 구 개월 만에 석박사를 모두 마칩니다. 그리고, 어, 미국에서 이제, 어, 석, 박사학위를 최종 취득하게 됐죠. 그래서 요 얘기를 계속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첫 학기에 이제 학점 트랜스퍼 했던 그런 얘기를 하, 하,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학점 트랜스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십 위권 학교에서 성적증명서를 딱 떼면은 이제, 어, 석사 때 들었던 게 먼저 쫙 나와요. 먼저 쫙 나오고, 그래서 이 년간 대학원 생활한 것처럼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십 위권 대학원에서 첫 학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이제, 어, 다섯 번째 학기가, 학기가 된 것처럼 이렇게 딱 찍히죠. 성적증명서에. 그렇게 딱 찍혀요. 그렇게 하고 다섯 번째 학기 성적이 찍히기 전에 그 앞, 앞줄에 이렇게 나오죠. 어, 밑에 이 과목, 그 앞, 앞에 이 과목들은, 어, 타 학교 석사 과정에서 들은 거지만, 어, 학점이, 어, 편입이 된 거다라고 딱 적히죠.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결국에는 편입한 걸로 돼요. 편입, 편입한 걸로. 그래서, 어, 박사과정 삼 년 차로 편입한 걸로 이렇게 딱 성적증명서는 그렇게 딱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어, 십 위권으로 다른 학교로 이렇게 전학을 가게 된 거죠. 하, 그게 바로, 어, 석사를 딴 데서 하고 박사를 더 좋은 데로 간 사람의 성적 증명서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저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박사과정 때 뭘 했는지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